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영화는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극장가를 뜨겁게 달구면서 천만 관객을 돌파한 화제의 작품, 바로 파묘입니다. 오컬트 미스터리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 대중적인 성공을 거뒀던 파묘. 과연 무엇이 이 영화를 천만 관객의 선택으로 이끌었을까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파묘는 단순히 무섭기만 한 공포 영화가 아닙니다. 한국적인 샤머니즘과 풍수지리, 그리고 역사적 배경을 절묘하게 엮어낸 한국형 오컬트 미스터리라는 독특한 장르를 확립했습니다. 장재현 감독은 전작 검은 사제들 사바하를 통해 이미 이 분야에서 탁월한 재능을 보여주었지만 파묘에서는 그 깊이를 한층 더했습니다. 영화는 묘를 판다는 일상적이지만 신비로운 소재를 통해서 관객들을 미지의 세계로 끌어들입니다. 굿판, 무속신앙, 풍수지리 등 한국적인 요소들이 시각적으로나 청각적으로 매우 생생하게 구현되어 익숙하면서도 낯선 공포를 선사합니다. 이는 서양식 오컬트와는 또 다른 우리 민족의 정서에 깊이 뿌리내린 공포를 자극하면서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습니다. 단순히 귀신이 튀어나오는 공포가 아니라 알 수 없는 존재에 대한 두려움과 미스터리가 결합된 지적인 공포를 선사한 것이죠. 파묘는 단순한 오컬트 영화를 넘어서 우리 민족의 아픈 역사와 깊은 민족의식을 건드립니다. 영화 속 험한 것의 정체와 그를 둘러싼 이야기는 일제강점기라는 역사적 배경과 맞물려서 더욱 큰 울림을 줍니다. 풍수지리적으로 중요한 땅에 박힌 쇠말뚝, 그리고 그로 인해 고통받는 민족의 모습은 단순한 허구가 아닌 우리 역사의 트라우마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특히 영화 후반부에 드러나는 험한 것의 실체와 그를 퇴치하는 과정은 단순한 퇴마의식을 넘어서 과거의 아픔을 청산하고 민족의 정기를 바로 세우는 의식처럼 느껴집니다. 이는 관객들에게 단순한 재미를 넘어선 카타르시스와 함께 우리 역사에 대한 깊은 성찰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영화가 던지는 메시지에 공감하고 그 의미를 해석하려는 움직임이 관객들 사이에서 활발하게 일어났고, 이는 파묘의 흥행에 큰 동력이 되었습니다. 파묘의 성공에는 주연 배우들의 압도적인 연기력이 또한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최민식, 김고은, 유해진, 이도현이라는 이름만으로도 신뢰감을 주는 배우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완벽한 시너지를 만들어냈죠. 최민식 배우는 풍수사 김상덕 역을 맡아서 노련하고 인간적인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그의 깊이 있는 눈빛과 섬세한 감정 연기는 영화의 중심을 굳건히 잡아주었습니다.
특히 후반부로 갈수록 드러나는 그의 카리스마는 관객들을 압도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김고은 배우는 젊은 무당 이화림 역을 맡아서 파격적인 변신을 선보였습니다. 빙의 연기부터 굿판을 이끄는 모습까지 그녀의 몸을 사리지 않는 열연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굿 장면은 실제 무당을 방불케 하는 몰입감으로 영화의 백미로 꼽힙니다. 유해진 배우는 장의사 고영근 역으로 특유의 생활 연기를 선보이면서 극의 유머와 현실감을 더했습니다. 자칫 무거워질 수 있는 분위기 속에서 그의 존재는 관객들에게 숨통을 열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젊은 신예 이도현 배우는 경문을 외는 법사 윤봉길 역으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그의 신들린 듯한 연기는 영화의 오컬트적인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켰습니다. 이 네 명의 배우들은 각자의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면서도 서로 간의 유기적인 호흡을 통해 영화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이들의 연기 앙상블은 파묘를 믿고 보는 영화로 만들었습니다. 장재현 감독은 파묘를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의 연출력을 증명했습니다. 영화는 초반부의 미스터리한 분위기 조성부터 중반부의 긴장감 넘치는 전개, 그리고 후반부의 폭발적인 액션까지 완벽한 완급 조절을 보여줍니다. 특히 영화 곳곳에 숨겨진 디테일과 상징들은 관객들에게 영화를 다시 찾아보게 만드는 매력을 선사했습니다. 풍수지리적 요소, 한자, 숫자 등 다양한 상징들이 영화의 서사와 깊이 있게 연결되어 있어서 단순히 한 번 보고 마는 영화가 아니라 여러 번 곱씹어 볼수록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치밀한 연출은 관객들의 해석 욕구를 자극하며 영화에 대한 끊임없는 논의를 이끌어냈습니다. 또한 영화의 사운드 디자인과 미술 역시 극의 몰입도를 극대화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음산하면서도 신비로운 분위기를 조성하는 음악과 한국적인 미장센은 관객들을 파묘의 세계로 완벽하게 끌어들였습니다. 파묘는 개봉 초반부터 강력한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영화를 본 관객들은 그 독특한 장르와 배우들의 연기, 그리고 숨겨진 메시지에 열광하면서 자발적으로 영화를 홍보했습니다. 특히 영화의 핵심적인 요소들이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면서 파묘는 개봉 초반에 흥행세를 꾸준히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또한 파묘는 관객들의 궁금증을 자극하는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을 펼쳤습니다. 영화의 핵심적인 장면이나 대사를 활용한 숏폼 콘텐츠, 그리고 배우들의 인터뷰 영상 등이 활발하게 공유되면서 잠재 관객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파묘는 단순히 영화를 보여주는 것을 넘어서 관객들이 영화에 대해 이야기하고 해석하고 다시 찾아보게 만드는 경험을 제공하면서 천만 관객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파묘는 단순한 오컬트 미스터리 영화를 넘어서 한국 영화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작품입니다.
독보적인 장르적 매력, 역사와 민족의식을 관통하는 깊이 있는 메시지, 배우들의 압도적인 연기 앙상블, 그리고 치밀한 연출과 스토리텔링, 여기에 강력한 입소문과 효과적인 마케팅까지 이 모든 요소를, 이 시너지를 일으켜서 파묘를 천만 관객의 선택으로 이끌었습니다. 아직 파묘를 보지 못하셨다면 이 영화가 왜 그렇게 많은 사랑을 받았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미 보셨던 분들이라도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들을 떠올리면서 다시 한번 파묘의 깊이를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저희 문화예술갤러리 채널에는 파묘와 관련된 디테일한 설정들, 세계관, 해석, 상징, 은유들을 정확하게 해석해 놓은 영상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영상들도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맨 마지막 카드에 영상이 뜰 수 있도록 해 놓을 테니 그 영상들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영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그리고 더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는 여러분들의 댓글을 모두 읽습니다. 감사합니다.